이어서 포천시장에 출마한 이중효 예비후보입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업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김소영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포천시의회에 세 차례 입성하고 의장을 역임한 이중효 예비후보. 6일 지방선거에선 포천시장에 도전합니다. 포천시 의원과 의장직을 수행하면서 쌓은 경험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소통하는 포천시장이 되겠다고 말합니다.
포천이 소멸된다는 말까지 나오니 정말 참담하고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오랜 경험과 경륜으로 포천의 발전과 변화를 통해 사람과 경제가 살아 숨쉬는 도시를 만들고 시민의 행복을 충족시키기 위해
시급한 해결 과제로는 옥정 포천 구간 전철 노선 착공과 구리포천 고속도로를 영북면까지 잇는 것을 꼽았습니다.
이 구간은 옥정에서 포천으로 연결되는 전철 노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기본 계획조차 마무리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시장에 당선되면 최선을 다해서 기본 설계, 실시 설계, 착공, 준공에 이르기까지 시민의 역량을 한데로 모아 노력하겠습니다.
시민의 뜻을 담아내고 포천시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겠다는 이중효 예비후보.
지금 포천은 상전벽해를 이룰 개발 전략 부족에 있습니다. 저는 내 생각이 아닌 시민의 생각을 담아내겠습니다. 그리고 아젠다가 설정되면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신뢰성과 진정성을 갖춘 이중효 반드시 포천의 변화를 이끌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